네, 지난 이십사 년간 라디오 방송을 이어오고 있는 저희 미주 가톨릭 방송입니다. 네, 미국 내 코로나 사태로 미주 지역 가톨릭 신자들을 위한 영상 미사 서비스와 또 미주 가톨릭 뉴스를 제작해 송출해 드리고 있는데요. 미주 가톨릭 영상 방송 서비스의 지속적인 제작과 또 송출을 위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가톨릭 신자분들의 적극적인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후원은 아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천이십 년 연중 제이십오 주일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 역시 미국 내 가톨릭 뉴스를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네, 십일월 대선이 목전에 다가오면서 이 가톨릭계도 공화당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이냐 아니면 민주당 조 바이든 대선 후보를 놓고 편이 갈리고 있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미국의 한 천주교 단체가 천주교 신자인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 낙선 운동에 나서 그 눈길을 끌었습니다.
가톨릭 보트라는 이 단체는 경합지역에서 천주교 신자를 겨냥해 조 바이든 반대 캠페인을 벌이기 위해 구백칠십만 달러를 모금했다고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이 보도했습니다. 미국 역대 대통령 중 천주교 신자는 존 에프 케네디가 유일합니다. 보수 성향의 가톨릭 보트는 바이든 후보의 낙태에 대한 입장에 반대한다고 더 힐이 전했습니다. 이 단체는 로마 가톨릭 교회와는 별개로 보통 사람이 주도하는 조직이라고 홈페이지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는 성명에서 바이든 후보의 과거 기록을 보면 가톨릭의 가치를 보호할 것 같지 않다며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신앙을 소중히 여기는 가톨릭 신자에게 위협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펜실베니아와 미시간주에서 삼십오만 달러를 들여 광고 영상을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단체는 광고를 통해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천주교 신자들의 세금으로 낙태를 지원하고 좌파 무리에 천주교의 가치를 희생하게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는 또 바이든 후보의 종교에 대한 입장 등을 골자로 한 천주교 신자를 위한 바이든 보고서를 제작해 경합지역의 천주교 유권자 오백만 명에게 발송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재선 반대 운동을 하는 가톨릭 단체의 한 관계자는 가톨릭 보트는 미국의 천주교를 반대하는 편견이 있다고 거짓 주장을 펼치고 있다며 만약 이 단체가 트럼프 대통령의 반천주교 활동을 비판한다면 신뢰하게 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이에 앞서 바이든 선거 캠프는 이달 초 천주교 지지 모임을 발족해 바이든 후보가 이웃사랑과 불공정 타파, 잠재력 실현을 위한 기회 부여 등 천주교 정신에 부합하는 활동을 벌여왔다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네, 이처럼 십일월 대선을 목전에 두고 미국 내 가톨릭계 신자들 또한 갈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퓨 리서치 센터가 가톨릭과 미국 내 정치와 관련된 여덟 가지 사실을 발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가톨릭 신자들은 정치적인 경향에서 거의 반으로 갈린다는 것입니다. 이천십팔에서 십구 년 여론조사에 따르면 가톨릭 유권자의 사십팔 퍼센트가 공화당, 사십칠 퍼센트가 민주당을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 대선에서 가톨릭 유권자들이 공화당과 민주당 후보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가톨릭 유권자들은 오십사 대 사십오로 민주당 버락 오바마 후보를 선택했고 이천십육 년에는 오십이 대 사십사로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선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는 가톨릭 유권자 중 백인과 히스패닉은 성향이 반대라는 것입니다. 백인 가톨릭 신자 오십팔 퍼센트가 공화당을 지지한다고 응답한 것에 비해 히스패닉 가톨릭 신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답했습니다. 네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가톨릭 신자의 시각은 인종에 따라 확연히 갈린다는 것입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백인 가톨릭 유권자의 오십구 퍼센트가 만일 오늘 대선이 실시되면 트럼프에게 투표하겠다고 답한 반면 히스패닉 가톨릭 유권자의 육십오 퍼센트는 바이든에게 투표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책 문제에 있어 가톨릭 신자들은 가톨릭의 가르침보다는 정당에 더 많이 동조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민주당 성향 가톨릭 신자의 칠십칠 퍼센트가 낙태를 합법화해야 한다고 답한 반면 공화당 가톨릭 성인의 육십삼 퍼센트는 낙태를 법적으로 금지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가톨릭 신자들이 종교적 신념을 공유하는 대통령보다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대통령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가톨릭 유권자의 육십이 퍼센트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가톨릭 신자들은 가톨릭 및 종교단체들이 정치에 관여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육십이 퍼센트가 미국 기독교가 정치에 관여하지 말아야 한다고 답했고 칠십육 퍼센트는 종교계가 특정 후보를 지지해서는 안 된다고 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파심이 대선 후보에 대한 종교적 인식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었습니다. 공화당 가톨릭 신자는 사십육 퍼센트만이 바이든 후보를 매우 혹은 어느 정도 종교적이라 생각한다고 답한 반면 민주당 가톨릭 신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번엔 오하이오주로 가보겠습니다. 지난해 조지 머리 주교가 오하이오주 영스타운 교구에 교구 지역 승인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히스패닉계 가톨릭 신자들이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 이유부터 전해드립니다.
영스타운 교구의 계획에는 현재 성 브랜던 성당과 크라이스트 더 굿 셰퍼드 성당에서 진행되는 히스패닉 미사를 영스타운 중심지에 위치한 성 도미닉 성당으로 옮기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계획에 히스패닉 및 라틴 아메리카 가톨릭 단체와 신자들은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교구민 펠리페 곤잘레스는 해당 교구에 약 이백오십여 히스패닉 가구가 살고 있고 영어를 전혀 하지 못하는 가족들도 많다며 오십 년 넘게 함께 해왔던 히스패닉 신자들이 이러한 결정을 내리는데 참여할 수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펠리페와 다른 히스패닉계 신자들은 영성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위한 자신들만의 미사 장소를 가질 수 있기를 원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캘리포니아 지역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지역 내 가톨릭 성당들이 마침내 대면 미사를 재개했습니다. 자, 이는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방역을 엄격히 할 시 실내 미사가 가능하다는 새로운 지침을 내린 데 따른 것입니다.
당국의 지침은 성당 최대 수용 인원의 이십오 퍼센트 혹은 백 명 이하의 사람들이 미사를 드릴 시 실내 대면 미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성당 내 손소독제를 비치해 모든 사람들이 성당에 입장하기 전 손을 소독해야 하며 미사를 드릴 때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야 합니다. 또한 성찬식은 줄을 서서 나가는 대신 사람들이 앉아있으면 신부님이 직접 와서 모실 수 있게 해야 하며 미사 도중 노래와 악수 등의 행위가 모두 금지됩니다.
네, 끝으로 해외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평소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 헌신해왔던 이탈리아의 한 카톨릭 사제가 노숙자에 피살돼 가톨릭계는 물론 지역사회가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이 프란치스코 교황 역시 비극적인 사건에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탈리아 북부 롬바르디아주 코모 지역 교구에서 봉직해온 쉰한 살의 로베르토 말제시니 신부가 지난 십사일 오전 거주지 인근에서 노숙자의 흉기 공격으로 숨을 거뒀습니다. 사건은 말제시니 신부가 노숙자들에게 아침 식사를 제공하는 봉사활동을 준비하던 와중에 일어났습니다. 가해자는 튀니지 이민자 출신의 노숙자로 범행 직후 경찰서까지 걸어가 자수했습니다. 정확한 범행 동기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역 내 노숙자 시설에서 지내는 그는 평소에도 과격한 행동을 보이는 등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이천십오 년 이후 지역 당국으로부터 여러 차례 퇴거 명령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고 일부 언론은 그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말제시니 신부는 노숙자, 이민자 등 소외 계층을 돕는 데 큰 힘을 보태온 사제여서 신자들과 지역 주민들을 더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역 봉사단체를 조직해 지난 사 년간 매일 아침 노숙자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등 소외된 이들과 깊은 유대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가해 노숙자도 말제시니 신부의 도움을 받아온 사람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비극을 접한 코모 교구는 성명을 내어 하늘로 먼저 간 말제시니 신부는 물론 그를 숨지게 한 노숙자를 위해 기도한다고 밝혔고 이탈리아 가톨릭 주교회의도 깊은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역시 묵묵히 선행을 실천해온 한 사제의 비극적인 죽음에 안타까운 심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교황은 십육 일 바티칸 사도궁 안뜰에서 주례한 수요 일반 알현 말미에 말제시니 신부를 언급하며 도움의 손길을 내민 빈곤한 이에게 죽임을 당했다면서 이를 자비의 순교라고 칭했습니다. 교황은 행사에 참석한 약 오백 명의 신자와 함께 말제시니 신부의 안식을 기원하며 약 일 분간 묵념했습니다.
네, 가톨릭 통계 하나 전해드립니다. 부모를 따라 교회에는 출석하지만 믿음에 대해 부모와 다른 생각을 가진 십 대 자녀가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가 미국 내 청소년들의 종교적 신념 및 정체성과 관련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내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 중 단 이십사 퍼센트만이 종교가 매우 중요하다고 답했고 삼십육 퍼센트는 종교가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가톨릭 청소년들 대상으로는 이십칠 퍼센트가 종교가 매우 중요하다고 답했으며 사십육 퍼센트는 종교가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답해 일반 청소년들에 비해 조금 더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신이 존재한다고 확신하느냐는 질문에 긍정적인 답을 한 청소년들은 사십 퍼센트였고 가톨릭 청소년들은 사십오 퍼센트로 칠십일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한 복음주의 기독교 청소년들에 비해 현저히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는 종교를 믿지 않는 십 대 청소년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사 대상 청소년의 약 삼분의 일인 삼십이 퍼센트가 종교를 믿지 않는다고 답했고 육 퍼센트는 무신론자, 사 퍼센트는 불가지론자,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는 특별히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미국 내 가톨릭 교구 관계자들은 젊은 가톨릭 신자들이 신앙을 떠나는 추세에 대해 논의해온 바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성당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경향도 있어 이러한 사회적 가르침을 강요하기보다는 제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부모와 종교적 믿음이 일부 일치하거나 아주 다르다고 답한 십 대 자녀 중 약 삼십사 퍼센트는 부모가 자신들의 믿음 성향을 모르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실제로 부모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약 육십구 퍼센트의 부모가 자녀가 느끼는 종교 중요도를 과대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이 밖에 부모와 종교적 믿음의 차이가 있다고 밝힌 십 대 자녀 중 약 십칠 퍼센트가 가정 내 불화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네, 미주 지역 가톨릭 신자분들을 위한 미주 가톨릭 방송 영상 서비스에 다시 한번 여러 가톨릭 신자분들의 적극적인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후원은 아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미국 전역 티비 방송 등을 통해 송출되는 유에스케이 뉴스 제작진의 협조로 제작된 이천이십 년 연중 제이십오 주간이자 한국에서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 그리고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 이 시간 전해드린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 모두 마칩니다. 이번 한 주간 역시도 영육간의 건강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